그다음에 좋아요와 구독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서킷 나왔어요. 박수!
박수!
자, 캠시스 서킷.
오, 서킷이 뭐예요, 근데?
브레이크. 브레이크.
오, 아, 너무, 오!
빨리 올라가서 브레이크 걸린 거야.
오,
자, 캠시스가, 자, 대선 테마로, 자, 서킷 붙었습니다.
네.
아, 간만에 좀, 제대로 올라가는 모습이 보인다. 자, 대선 테마였죠. 박수, 박수.
박수! 오.
이제 본전 왔다.
<laughs> 그동안 내려왔어가지고, 그렇죠.
<laughs>
8월, 그니까요.
2250원, 본전이요. 캠시스 갤럭시 폴드 3 품귀 카메라 모듈 수혜, 그 며칠 전에 나온 거고, 지금은 뭐냐?
네. 네.
얘는 지금 테마가 두 개가 꼈어. 갤럭시 G 테마에 대선 테마에 두 개가 걸렸다.
네. 그 다음에 대선, 네. 두 개의 테마나 걸렸습니다. 하나도 아니고 두 개나. 그것도 요즘 이제 유망주죠.
자, 이제 수익권 나시유.
네. 오, 지금 20% 넘었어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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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대박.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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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gasps> 대박. 와, 기둥이 <laughs> 장난 아닌데? 쭉 올라갔으면.
테마주가 이런 재미는 있죠.
네, 갑자기 이렇게 확 올라가니까, 와.
얘네가 카메라 렌즈 개발 업체인데, 생산하는 업체인데 그 테마도 갖고 있고, 매집이 이 구간에서 이제 갤럭시 호재도 있지만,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실적 호재도 있지만 대선 호재도 꼈다.
네. 네.
그러면은 파워력이, 이 호재가 두 개가 끼면요 파워력이 굉장히 세요. 주식은 실적과 테마가 같이 껴있다.
네.
그러면은 힘은 세다 안 세다? 엄청 세다.
세다. 엄청 세다.
엄청 세다.
캠시스 지금 쭉쭉쭉 날아가는 중입니다. 후! 날아가는 중입니다.
날아갑니다. 서킷 한 번 더 나왔어. 브레이크 두 번. 자, 상한가 박수.
오! 오!
상한가.
이렇게 두 번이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요?
자, 상한가.
와.
자, 위에 상단에 300만. 이제 좀 다시 또 내려왔다 갈 수 있어 이거.
와.
일단 여기서 끝날 건지, 일단 봐야 돼요.
네. 네.
자, 상한가 축하드려요. 일단은 자, 상한가에서 끝내자.
상한가에서 끝! 하루에 2개 이상 나오는군요. 도훈이 몰랐어요.
우리 나는 3개도 나와요.
아, 진짜요?
하루에 상한가 3개도 나옵니다.
왜냐면 제가 최근에 본 것 중에는 2번 걸린 거 처음 봤어요. 저는 3번도 나오는구나. 와우.
자, 상한가 갔다 왔다는 건 상한가 간다는 의향이 굉장히 높다는 뜻이죠. 이 친구가.
네. 오, 다시 풀렸네.
풀렸다가 다시 상한가를 향해서 가자, 가자, 가자.
네. 가자. 지금 캠시스가 불기둥을 그리고 있죠?
상한가 나오던 말던 캠시스도 내비둡니다.
네.
캠시스도 냅둬요. 갈 길 멀어요.
냅둬요.
자, 상한가 빨리 끝나자. 뭐 상한가 가든 말든 내비둬.
네. 내비 두시고.
우리 뭐 홍보할 필요도 없어요.
네.
어차피 얘는 한참 더 가야 되니까 가든 말든 내비둬.
네.
음악 틀고.